안녕하세요. 우리 에테나코인 보유자분들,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김필수입니다. 영상 촬영 시간 기준 구월 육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에테나 코인입니다. 하루 만에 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왔고 오늘도 양봉이 또 나오고 있어요. 이 차 상승 시작하는 거 아니냐, 필수야 나 지금 사고 싶다. 보시는 것처럼 질문이 너무 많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에테나코인은 더블 top을 만들러 올라갑니다. 대신에 차트를 꽤나 지저분하게 만들 거예요. 왜냐면 삼 일 전에도 바로 쏠 것처럼 만들었다가 결국에는 삼팔이 되돌림을 retest하고 갔거든요. 그죠? 이런 식으로 지저분하게 간다라는 거예요. 우리 보유자분들께서 고가 라인 double top을 기준으로 분할 익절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신규 매수 고민 많이 되시죠? 여기 고점이냐 더 갈 수 있느냐, 고가 라인 돌파 매매로 수익을 보는 방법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결국에 방향성은 여기 천백칠십 원 고가를 붙이고 나서 정해질 거예요. 추가 상승 나오는지 조정이 나오는지 방향이 만들어질 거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당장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최고점에서 익절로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갑자기 뜬금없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왜냐면 에테나코인은 제가 타점을 두 번 잡아드렸어요. 아니 필수야 나 두 번 다 못 봤어. 너가 언제 잡아줬는데. 이런 분들 필수 영상을 잠깐 보시면 팔월 이십일일 에테나코인 단타 치자, 여기서 매수해라 삼팔이 되돌림, 그리고 영상만 보고 매수를 하셨어도 여러분들 구백육 원이죠. 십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고요. 놓치신 분들이 또 계셔가지고 이때도 제가 구월 사일에 에테나코인 삼팔이 되돌림 여기 retest 나올 가능성이 높다, 조금만 더 기다렸다 매수하자, 여기 위에서 돌파 매매 금지, 정확하게 타점 신호 드렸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에테나코인 돌파 매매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만 배워가셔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에테나코인 보유자분들, 홀더분들 고가 라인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분할 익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두 가지 대응 방법 디테일하게 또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테나코인 본격적인 분석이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필수 계좌를 잠깐 보시면 수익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 수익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거 아니에요. 손실 중인 종목도 있고 손절로 마무리하는 종목들도 나옵니다. 영상 대충 보시고 여러분들 이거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타점은 교육방에서 가장 먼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필수 교육방에서 확인하시면 돼요. 자, 우선 에테나코인 신규 진입 타점을 먼저 잡아드릴게요. 왜냐면 오늘도 양봉 띄우면서 추가 상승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손이 근질근질 거리고 못 참겠죠. 그래서 신규 진입 타점을 먼저 잡아드리겠습니다. 결국에 이런 자리들은 여기 천백칠십 원 고가를 붙이러 간다라는 거거든요. 왜냐면 이 검은색 선 있잖아요. 잘 안 보이면 다른 거 다 지우고 검은색 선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거 검은색 상승 추세가 보이죠? 이거 상승 추세 이탈할 때 매도 거래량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그리고 삼팔이 되돌림 지지 반등이 나올 때도, 그리고 이탈했을 때도 매수 매도 거래량이 없었어요. 자, 거래량이 없다라는 건 굉장히 큰 힌트입니다. 무슨 힌트냐? 추세가 발산이 되는 구간이 아니라 횡보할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리고 앞전의 상승이 굉장히 뜨겁게 나왔잖아요. 식혀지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횡보 기간 조정 뒤에 방향이 정해질 거다. 자, 그러면 그 횡보에 대한 기준이 어디예요? double top 상단, 이러한 박스권 상단을 치고 나서 방향이 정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에테나코인 여기서도 타점 드리고 여기서도 타점 드리고 올라갈 때도 얘 지저분하니까 여기서도 잡아라, 타점을 계속 드렸던 이유가 정확한 관점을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률들이 가능했다라는 거고, 지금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림에 대한 신뢰도가 꽤나 높아요. 저점 고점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전체 파동인데 삼팔이 되돌림을 기점으로 지지 반등이 많이 나왔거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복마감이에요. 종가하고 시가의 전환이 반복적으로 계속 나왔습니다. 이 자체가 삼팔이 되돌림 지지를 테스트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정말 중요한 맥점이 결국에는 삼팔이 되돌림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분명하게 설명을 드렸죠. 자, 거두절미하고 지금 에테나코인 당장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구백구십 원에서 천십 원 이삼육 되돌림을 기점으로 공략이 들어가고 어제 저점 구백이 원 이탈 손절이고, 자, 이러면 마이너스 팔 퍼센트 손절 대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이 십사 퍼센트예요. 손익률이 일 대 일 점 육이거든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좋다고 보기도 애매합니다. 자, 그거는 왜 그럴까요? 여기가 고가 라인이기 때문이에요. 고가 라인 추격 매수 돌파 매매는 손익비가 좋을 수가 없어요. 여기서 손익비 좋게 잡는다고 뭐 이삼육 되돌림 이탈 손절 걸고 매매하잖아요. 손절하고 나서 올라갑니다. 왜? 변동폭이 높은 고가 라인이니까. 여기 이틀 전에 음봉 이거 만들어졌잖아요. 이거 만들어졌을 때 여러분들 무슨 생각했어요? 에테나코인 매수 기회라고 봤나요? 아니죠. 아, 이거 에테나코인 끝났다, 추가 하락 나온다, 이제 계속 빠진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고가 라인은 정확한 기준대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손절하기 싫어서 손해보기 싫어서 애매한 구간에서 타점을 잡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규 진입 정확하게 저점 이탈 손절로 매매하셔라 설명을 드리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내용은 제가 교육방에서 타점과 신호를 당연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laughs> 에테나 매수해도 되냐, 뭐 필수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런 분들 질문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다 하나하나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에 질문할 때 이렇게 남기지 말고 숫자 삼 번을 꼭 같이 남겨주세요. 뭐 삼 번 에테나 매수해도 되냐, 삼 번 리플 어떻게 보냐, 이런 식으로. 그래야 제가 아, 이분이 나한테 질문을 했구나, 필수에 도움이 필요하네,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꼭 삼 번을 같이 남겨서 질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당장 영상 이해가 안 가더라도 필수랑 하나씩 하나씩 수익을 만들어 가다 보면 여러분들 분명히 원하는 결과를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조금 어렵다, 이해가 안 간다고 해서 금방 포기하지 마셔라. 지금 보고 계시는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보유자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홀더분들 기준을 정확하게 잡아드릴게요. 우선 내 평단이 팔백팔십 원 아래인 분들 익절해야 되는 기준과 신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계속 설명드렸던 더블 top입니다. 천백칠십 원 고가 라인 붙였을 때 분할 익절 일 차로 들어갈 거고요. 알에스아이라는 하단의 지표가 과매수 영역에 도달했을 때 이 차 분할 익절이 들어갈 거예요. 알에스아이도 수치가 나오거든요. 지금 수치가 오십구잖아요. 이 수치가 팔십 이상을 넘겼을 때 분할 익절 하자라는 겁니다. 아니 필수야, 이거 뭐 익절에 대한 기준이랑 신호가 너무 많은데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이런 분들은 제가 보시는 것처럼 언제 매도하셔라, 우리 수익률 체크하자, 이렇게 하나하나 기록으로 남겨서 매매 복귀하자 함께하고 있으니까 우리 홀더분들은 교육방에서 매도 신호를 기다려주시면 되고 매도 신호 참고해서 수익과 익절 가져가시면 됩니다. 결국에 차트라는 게 에테나코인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에서도 이렇게 비슷한 차트, 비슷한 유형이 반드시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른 종목에서도 에테나코인에서 썼던 수익 방법을 그대로 사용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직 힘드니까 저랑 같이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오늘 분석해드린 에테나코인 내용이 이해가 되셨다면 영상 댓글에 이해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고요. 만약에 이해가 안 가셨다면 이해 못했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못하신 부분을 조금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다음 영상 더욱더 많은 준비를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아요. 교육방에 입장을 안 하시면 결국에는 댓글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댓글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석이 필요한 종목, 매수 평단, 궁금한 사항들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로 분석 내용들을 작성해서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필수 영상 보고 혼자서 매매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종목을 매수해도 누구는 오 퍼센트, 누구는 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다 다르거든요. 심지어 교육방에서도 수익률이 다를 때가 있어요. 이게 똑같은 종목을 매수해도 결국에는 관점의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영상만 보고 따라하는 거는 결국엔 한계가 있다. 이거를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필수야 나는 오늘 도대체 모르겠어, 뭐 이해고 나발이고 당장 너무 급해, 이런 분들은 교육방 들어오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필수가 운영하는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 그리고 교육방 초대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급등코인 확인하는 방법도 똑같아요.
결국에 타점을 확인하려면 삼 번을 보내주셔야 제가 답장이 가능하잖아요. 수익이 급하시거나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도 삼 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분석과 수익이 날 수 있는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 오늘 영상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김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